눈이 내리는 오후입니다. 날씨 변화 참 변화무쌍하잖아요. 때로는 바람이 불고, 때로는 햇살이 비치고, 때로는 비가 내리고, 때로는 안개가 끼고, 때로는 황사먼지로 마스크를 2중 3중 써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보십시오. 이야, 정말 눈발 내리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우리의 삶, 좋을 때, 나쁠 때, 힘들 때, 웃을 때, 괴로울 때, 슬플 때 참 다양하네요. 그렇지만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 것은 거의 한두 가지입니다. 한마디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내일이 좋은 날이 올 거야. 내일은 행복할 거야. 다음에는 잘 될 거야. 와, 정말 어둡고 암울한 시간들이 지나 반드시 햇살이 온다는 것. 결코 낙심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해낼 수 있어요. 살아있으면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